마크의 오징어. 오십 대에 징그럽게 들어야만 되는 어록. 시작한다. 세상의 오십 대들이여. 요즘 트렌드인 이디엠이 뭔지는 아냐. 젊은 친구들 쫓아가려면 개념부터 제대로 알자. 나이 먹고 쪽팔리지는 말아야지. 자, 설명 들어간다. 이디엠은 전자장비로 만든 리듬 중심의 음악으로 클럽, 페스티벌, 라디오, 게임 광고 등에서 폭넓게 쓰이고 있어. 댄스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는 처음부터 사람이 춤추기 좋은 구조로 만들어졌기 때문이야. 신디사이저랑 컴퓨터로 만들고 인트로, 빌드업, 드롭, 브레이크 순으로 빵빵 터트리지. 주요 장르를 살펴볼게. 하우스는 부드럽게, 트랜스는 몽환적으로, 덥스텝은 쾅쾅 베이스, 드럼앤베이스는 초스피드, 테크노는 단순하지만 중독성 장난 아님. 역사는 칠십, 팔십 년대 디스코에서 시작, 구십 년대 유럽에서 하우스 트랜스 테크노로 크고 이천 년대 인터넷 타고 전 세계 확산. 이천십 년대엔 미국이랑 페스티벌에서 완전 대폭발. 지금은 케이팝에도 섞여서 나오고 있지. 이디엠이 왜 인기냐고? 첫째, 드롭에서 터지는 그 에너지 쾌감 미쳤거든. 둘째, 가사 없어도 마음에 꽂혀. 셋째, 공연 가면 디제이가 현장에서 관객이랑 놀아주니까 분위기 완전 불타지. 넷째, 힙합, 팝, 락, 케이팝이랑 다 섞어도 찰떡이라서 안 질려. 춤추고 싶어? 그럼 EDM 켜. 이해했냐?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라. 지금도 늦지 않았다. 무조건 실천하자. 이상, 마크였다.